오늘 읽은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부르심, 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 또 소명 감당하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모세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는 잘 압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였고요. 뭐 지도자, 많은 지도자들 중에서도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혜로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광야의 그 오랜 기간 광야의 여정에 하나님의 손길을 보여주었던, 그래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 그 여정에 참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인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큰 업적을 이룬 사람이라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인생의 가장 황금기에 그를 들어 사용하셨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또 하나님의 일하심은 참 다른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모세의 삶을 우리가 잘 알지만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그는 태어났을 때 그때 상황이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히브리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여야 되는, 죽이라는 명령이 있던 그때 태어났습니다. 건강한 아이로 태어났습니다. 부모들이 보기에도 참 좋은 그런 아이로 태어났죠. 근데 석 달 동안 숨겨서 키웠지만 이제 아이의 울음소리가 커지면서 더 이상 숨겨서 키울 수가 없는 상황에서 부모는 아주 어찌 보면 모험을 감행합니다. 그 모험이 뭘까요? 갈대 상자에 이 모세를 넣어서, 이 아기를 넣어서 나일강에 띄워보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뭐 악어밥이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곳에 가서 뭐 그냥 아무도 돌보지 않는 그런 삶으로 끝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섭리하셔서 인도하셔서 바로의 왕의 딸 공주가 이 상자를 발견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모세는 그의 꽤 긴 시간을 바로 왕궁에서 지내게 됩니다. 아주 많은 것을 특혜를 누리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어찌 보면 그것이 그의 삶의 일막이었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왕궁에 살면서 자기가 애굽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기 히브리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고 마음속에 내가 히브리인으로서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 하는 마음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히브리 사람 그리고 애굽 사람이 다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애굽 사람을 쳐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결국은 도망하게 되죠.
그리고 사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광야에서 지냅니다. 인생 일막과는 너무 다른 삶이죠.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만나게 되는 이 모세는 아마 나이가 한 팔십 세 정도 된, 애굽을 떠날 때만 해도 중년이었던 그가 이제는 어찌 보면 노년이라고도 볼 수 있는 그 나이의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일막과는 너무 다른 미디안의 제사장의 딸 이드로라고 하는 딸 십보라와 결혼을 해서 참 평범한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다. 가축을 치긴 하되 그 가축이 자기 게 아니에요. 장인의 가축을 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인생의 이막을 보면 지극히 평범합니다. 하루하루 소망이 있을까? 일막과 비교하면 너무나도 보잘것없어서 소망이 없어 보이는 그러한 인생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 주십니다. 불이 타는 것 같은데 나무가 타지 않습니다. 아주 이상한 광경을 본 거죠. 그래서 무슨 일인가 싶어서 다가가려고 이렇게 그 타는 불 쪽으로 다가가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말씀합니다. 가까이 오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너희 발에서 신을 벗으라, 신발을 벗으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한 계획을 말씀해 주십니다. 내 백성이 신음하고 고통하고 또 내 백성을 압제하는 애굽 사람들의 그 횡포를 내가 잘 알고 있다. 그래서 내가 이제 내 백성을 이 애굽에서 건져낼 것인데 내가 너를 통해서 그 일을 행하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하신 거죠. 어찌 보면 사십 세쯤 됐을 때 모세 양손에 많은 것이 들려있는 그때 이 말씀을 하셨으면 아마 모세는 담대하게 예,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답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모세가 생각하기에도 자기는 지난 사십 년 동안 무명의 삶을 살았고 자기에게 자기 손에 들린 것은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삶입니다. 더군다나 애굽 사람을 쳐서 죽여서 도망자로 살았던, 그리고 그 문제를 아직도 해결하지 못했던 자기가 바로 왕 앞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뜻을 좇아서 이 애굽에서 나가게 해달라라고 하는 그 요구를 하는 것, 그것은 어찌 보면 뭐 미친 짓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기의 무능함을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할 수 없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께서 모세의 삶에 아주 기이한 방법으로 그 약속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에게도 부르심이 있습니다. 성도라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자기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얻으신 가장 존귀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의 삶에서 이 계획이 희미하게 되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 희미해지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과연 내가 믿는 게 맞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몸은 익숙해져서 예배의 자리에 있기도 하고 또 기도의 자리도 있기도 하지만, 그러나 내가 사는 이유가 무엇인지, 내가 왜 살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지 못하면, 분명하지 않으면 그냥 하나님이 내가 가진 계획에 하나님께서 도움되시는 분 정도로 우리는 생각하며 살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말씀은 그러한 삶에 대해서 박수 쳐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잠시 동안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고 또한 우리를 향한 계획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오늘 하루의 내 삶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그 계획, 그 일 앞에 내가 얼마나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살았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그 일들이 더 분명해지는, 더 분명해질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형편과 처지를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주신 그 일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실 것을 바라보면서 기대와 설렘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자로 하나님 앞에 있는 그와 같은 복된 삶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좋겠습니다. 모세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 성경 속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을 붙들어 주신 하나님, 상황이 좋을 때만 붙들어 주시고 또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들어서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하고 모자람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중국 내지 선교회를 이끌었던 허드슨 테일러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을 통해서 중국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이 허드슨 테일러에게 정말 당신은 큰 일을 했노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당신같이 이렇게 큰 일을 한 사람이 없다라고 해요. 그 비결이 뭐냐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그때 허드슨 테일러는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사람들을 찾으시는데 그 찾으시는 사람은 결코 인간적으로 완벽한 사람이 아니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를, 지극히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찾으셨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강한 자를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약한 자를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 약한 자를 들어 사용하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크심을 드러내고 증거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연약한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사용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고백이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 정말 짧은 기간을 우리는 살다 갈 것입니다. 저는 가끔씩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제 아내에게도, 여보, 나는 이제 언제 죽어도 나는 상관없어. 나는 언제 하나님 부르셔도 상관없어. 그냥 사는 거야. 그냥 나에게 덤으로 주신 삶이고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 살 수 있는 기회 주신 동안에 그냥 그렇게 살다 가면 돼 라고 하는 이야기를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겐 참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그 천국이 있기 때문에 그 천국을 소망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할 줄 아는 지혜자로 사는 그것보다 더 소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의 소명, 사명을 발견하는 것은 참 중요한 일이겠죠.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으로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힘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그것 붙들고 우리로 하여금 감당하게 하십니다. 오늘도 모세에게 그 말씀하십니다. 너 바로왕 앞에 서는 것이 두려우냐? 내가 너와 함께하마. 내가 너와 함께하마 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로 하여금 모세로 하여금 그와 같은 일을 감당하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 하셨을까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의 약속이 우리 삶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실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아는 것 참 중요합니다. 이것은 부모로서 살 때, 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며 살 때, 직분자로 살 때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그냥 청년 때는 자기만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렇죠? 청년 때를 보면 그냥 자기 기도하기도 바빠요.
근데 부모가 되면 어떨까요? 부모가 되면 자녀 기도하게 됩니다. 그것이 사명이에요. 자녀 기도를 하는 것이 사명입니다. 부모에게 맡겨주신 사명이에요. 그리고 교회 직분을 맡으면 어떨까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사명입니다. 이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사명이에요. 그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주마, 내가 지혜 주마, 힘 주마 라고 그렇게 약속하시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 삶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그것은 참으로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그것은 참으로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그것을 알 때 우리 가운데 부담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희열이 생깁니다. 감사가 생기고 우리 가운데 설렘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의 자리에서 만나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가 참으로 소망이 있고 또 설렘이 있는 그런 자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저의 삶을 돌아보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기도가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요, 제가 청년 때 기도의 시간을, 인생을 놓고 기도를 길게 했던 시간이 있습니다. 금요일이면 한 일곱, 여덟 시간을 기도를 했죠. 밤에. 그렇게 삼 년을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저의 삶에 함께 하시겠다는 확증을 기도의 자리에서 주셨고, 도무지 저의 형편으로서는 꿈꾸기 어려운 그 상황에서 꿈꾸게 하시고 달려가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저의 기질을 하나님께서 너무 잘 아세요. 제 스타일을, 제 성격을 너무 잘 아십니다. 저는 째째한 걸 참 싫어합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가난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기질적으로 째째한 것을 정말 싫어하는 스타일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제가 어떤 기도를 한 적이 있느냐 하면, 하나님, 제가 공부를 하라 하시니까 제가 공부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공부를 하나님께서 다 시키신 후에 저를 어느 교회에 보내시려고 하신다면 저는 이력서 안 넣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제가 지원해서 많은 후보들 중에서 뭐 교회가 한 사람 이렇게 선정하는 그런 것 없이 제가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청빙하는지를 세밀하게 모르는 그런 어떤 정말 못 모르는 그런 사람의 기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우리가 우리 개포동교회 올 때도 뭐 저는 지원해서 온 적이 없, 오지 않았습니다.
풀타임 경, 경험이 한 번도 없는, 그냥 신학교 다니면서 이 년 팔 개월 교육전도사 한 것이 목회 경험의 전부인 저입니다. 그리고 미국 가서 유학생 교회를 맡아서 했지만 뭐 주말만 하는 그것도 파트타임, 파트타임 사역이죠. 영국에 가서 영국 교회와 연관돼서 사역을 했지만 그러나 뭐 풀타임도 아니고 공부하면서 뭐 함께 교구 모임하고 했던 그런 정말 사역의 면에 있어서, 목회 사역의 면에 있어서는 담임 목사가 될 수 없는 그런 형편에 있었던 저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개포동교회에 담임 목사가 되게 하셨고 십오 년을 그렇게 목회하게 하셨습니다. 돌아보면 그렇습니다. 제가 학교로 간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학교로 갈 때 교수 채용 공고가 나고 그러면 지원을 해서 뭐 그 중에서 이제 막 뽑습니다. 근데 제가 학교의 교수로 처음 된 것은 그와 같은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박사과정 이 년차 끝났을 때, 삼 년차 시작할 때 제가 교회 오기 전에 섬겼던 그 신학교에서 제 친구들이 미리 교수로 들어가 있는 사람이 몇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이 저를 잘 몰라서 스트롱하게 추천을 해서 아예 그냥 박사과정 삼 년차 시작하면서 이사장 그리고 상임이사 분들이 그냥 스카우트 하겠다 해서 옥스퍼드까지 왔습니다. 바리바리 그냥 그 가방에다가 먹을 거 다 싸가지고 목사님 공부 마치면 우리 학교로 와서 가르쳐 주세요 라고 그렇게 박사과정 삼 년차 시작하면서 교수 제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뭐 마치고 사 년 영국에서 공부를 하고 이제 한국으로 들어왔죠. 들어오면서도 그 학교가 지금 제가 강의하고 있는 총신대학, 뭐 총신대학이 신학교 중에서 우리 학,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학교입니다. 근데 그 학교에서 제가 처음 섬겼던, 사역했던 그 학교에서 제가 받은 연봉이 총신 교수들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스카웃이었으니까. 근데 제가 박사학위가 그때 있었느냐? 없었습니다. 근데 학교 들어가자마자 인사처장, 인사위원장을 맡겨서 박사학위를 받지 않은 옥스퍼드에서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을 제가 두 명이나 교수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 그 사람들 여러분들은 다 보셨습니다. 한 사람이 전성민 교수, 한 사람이 김건주 교수입니다. 구약 교수들을 박사학위도 받지 않은 교무처장하며 인사위원장 하던 저의 말을 이사장님이 신뢰하고 박사학위 중에 있는 사람, <laughs> 논문 쓰고 있는 사람, 사람을 교수로 두 명이나 채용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 저나 그 교수, 그 교수 둘 다 학위를 못했으면 제가 아마 사기꾼이 될 뻔했을 겁니다. 근데 학위를 다 잘 마쳤습니다.
총신의 교수로 갈 때도 비슷했습니다. 총신의 교수로 갈 때도 학교에서 연락이 와서 교수 지원을 하면 어떻겠느냐 하는 연락을 받았고, 면접 인터뷰하러 들어갔더니 총장님이 계셨습니다. 그런 제도가 만들어지리라고는 저도 생각도 한 적이 없었던 그 상황인데, 그 바로 전해에 그 총장님이 우리 교회에 설교하러 오신 적이 있었어요. 우리 제가 목회하는 걸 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해에 그때 이사장님이 산학협력 중점교수라고 하는 제도를 총신에 처음으로 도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인터뷰를 하러 갔더니 총장님이 이제 앞에 앉아서, 아, 이 목사님 뭐 목회도 잘하시고 공부도 잘하셨는데 뭐 저는 질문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질문했을까요? 한 사람도 질문 안 하고 그냥 인터뷰가 끝이 났습니다. 돌아보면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에 제가 했던 기도입니다. 제 스타일이 막 누구랑 막 이렇게 째째하게 뭐 하는 것 자체를 굉장히 싫어하는 스타일이라 안 하고 말지 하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저의 기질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정말 젊을 때에 못 모르고 했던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저의 삶 가운데 그렇게 이루시고 역사하시는 그러한 모습들을 저는 되돌아보면서 참 놀랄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는 작은 그 읊조림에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할까요? 안 할까요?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부모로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아, 내 자녀가 지금 이 정도 성적인데 상관없습니다. 대학을 성적 순으로 가든가요? 대학 성적 순으로 안 갑니다. 어떤 방법으로 갈지 여러분 그 전문가들 다 있잖아요. 제 주변에도 뭐 입시 전문가들이 꽤 있는데 입시 전문가들도 똑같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성적 순으로 대학 가지 않습니다. 워낙 가는 길이 다양해서 어떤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지 모르는 거예요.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아들을 내 딸을 붙들어 주셔서 정말 가장 선한 길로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부모로서 기도할 사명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수능 치는 아이 둔 부모님들, 이제 며칠 남았습니까? 이십육 일 남았나요? 십일월 십육일이니까 이제 한 이십육 일 정도 남았겠네요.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아, 이거 뭐 내가 너무 그냥 뭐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하나님 앞에 내 아들에게 내 딸에게 막 잘해달라고 하면 아, 이게 너무 속보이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번에 열심히 잘 준비하여 하나님께서 좋은 결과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의 수준에서 기도하지 마십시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형편 가지고 기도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드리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여러분의 형편 가지고 움직이는 분이 아니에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데 내 자녀의 길에 함께 하시기를 원하면서 내가 가진 여건 가지고 작게 기도하면 그건 뭐 우리가 이루는 거지 그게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였어요. 저는 제 주변의 사람들에게, 친구들에게, 또 저 우리 청년들에게, 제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뭐 하고 싶으냐? 뭐 하고 싶으면 정말 네가 정말 마음속으로 제일 하고 싶은 거 그거부터 시도해봐라. 그거부터 해봐라. 그냥 아 내가 위치가 이 정도인데 밑에서부터 이렇게 하지 말고 한번 위에서부터 한번 해봐라. 기도하고 열심히 준비하고 한번 해봐 라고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부모로서 여러분이 있는 것 가지고 있는 형편에서 그렇게 작은 기도 그렇게 하지 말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제일 배짱에 기도를 하십시오. 하나님, 저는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이게 우리 어머니 기도였어요. 하나님, 저는 제 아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 하실 수 있으니 하나님께서 제 아들 책임져 주십시오. 이게 제 어머니 기도였어요. 여러분, 이 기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 기도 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마음껏 축복하는 부모의 그 놀라운 특권을 사용하는 그와 같은 사명자로서의 그와 같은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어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어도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내 아들, 내 딸의 삶을 붙들어 주실 때 내가 바라거나 구하는 거나 상상하는 것보다 항상 더 넘치게 해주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확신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친밀하게 만날 때 얼마나 감사가 넘치는지요. 저는 그때 기도하면서 때로는 찬송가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제가 아는 곡은 막 다 이렇게 부르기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찬송가에 밑줄을 그으면서 불러서 저는 어지간한 찬송을 지금도 거의 다 외웁니다. 오늘도 부르는 찬송을 제가 거의 다 외우고 있는데, 하나님하고 함께하는 그 시간은 정말 설레는 시간이에요. 기도는 억지로 하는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야, 너 한번 해보자 나랑.
다른 사람들 뭐 걸어가는 길하고 다르게 우리 한번 해보자. 내가 너와 함께 해주마 라고 말씀하시는 핵심은 뭔가요? 내가 너와 함께 해주마. 두려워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저에게 너 공부 좀 해봐라 하실 때 제 첫 마음의 생각은, 하나님 저 돈 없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 집이 정말 가난한 건 아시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말씀은, 내가 건강 붙들어주고 내가 공부할 수 있는 돈 대주면 되지 않느냐, 뭘 그런데 걱정이야 라고 하는 마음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째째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쪼잔하지, 우리 하나님은요 정말 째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의 형편 가지고 기도하면 안 돼요. 여러분의 형편 가지고 기도해봐야 뭐 할 기도가 없지요. 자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기도가 없지요. 그러나 여러분의 형편을 뛰어넘어서 자녀를 위해서 마음껏 축복하고 자녀를 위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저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여러분이 구하거나 바라는 것에 넘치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내가 구한 것보다 항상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 다음에 뭐 내가 이거 잘했어, 내가 이거 됐어, 이뤘어가 아니고 내 삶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고 노래하게 하시는 그것이 우리의 사명의 길이다 라고 하는 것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이 밤도 함께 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마지막 호흡하는 그 순간까지 제가 사명자로 멋지게 살겠습니다. 그리고 내 자녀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로 제가 살겠사오니 하나님 저의 삶을 통해서, 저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시는 것을 경험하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철칙, 기도하고 나서 이게 될까 안 될까 말하지 않는다. 기도한 후에 이게 될까 안 될까 하는 마음이 들면 그때 오히려 더 한 번 더 기도하십시오. 그것이 유익입니다. 그것이 유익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마음 주시고 그래 기도한 대로 내가 이루어주마 라고 하실 때 한두 번 안 된다고, 어떤 사건이 지금 내, 내 원하는 대로 안 된다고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며 오히려 한 번 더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일하심은 반드시 가장 좋은 형태로 이루어진다 확신하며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설렘으로 소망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